예수 그리스도를 힘있게 전파하여 부활의 증인이 됩시다.
아멘.
고통받는 이웃들에게 회복과 희망을 선포합시다.
아멘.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의 진정한 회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만이 가능합니다. 이 시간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부활의 증인이 되어 사명자로 힘차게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앞에 살아 움직이는 부활의 신앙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뿌린 눈물의 기도와 뜨거운 신앙을 다시 회복하여 다음 세대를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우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더욱 번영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부활신앙으로 성령 충만하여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따라 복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부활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부활은 기독교의 희망입니다.
부활은 기독교의 희망입니다.
부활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부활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나와도 들어와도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이 영원히 축복받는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